예, 매우 이른 시간 공항 다시 체크해 봅니다. 조용하죠? 예. 야, 지금 뭐 에어아시아, 제주항공 이런 데는 막 지금 발권하네요. 지금 발권하는 비행기들은 대중교통 수단으로 서울에서 여기까지 올 수가, 아, 저기 새벽 버스가 있으니까, 심야 버스가 있으니까 뭐 온다면은 뭐 올 수 있겠군요. 예. 자, 국제선 도착. 네 시 이십 분에 마닐라. 야, 네 시 이십 분에 도착하면 뭐, 뭘 어떻게 해야 되나? 예. 다섯 시 삼 분. 예. 한가합니다. <laughs> 여기, 이거 어디야? 예. 네 시 이십오 분, 다섯 시 삼 분. 예, 그렇군요. delay, delay 되는 비행기도 많고, 참추원. 이미 도착한 비행기도 많고. 근데 보면은 참 그, 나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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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다낭, 청두 티엔푸. 티엔푸가 따로 도시 이름이 있나? 보홀, 팡글라오, 델리, 하노이, 코타 키나바루. 가본 도시도 있고 안 가본 도시도 있고, 안 가본 도시는 확실히 가보고 싶고, 에, 제가 이제 사실은 젊은이의 감각으로 뭘 움직이고 그러기에는 이제 조금 지난 사람이긴 한데요. 어, 그래도, 에, 그래도 또 새로운 도시에는 가보고 싶네요. 네 시 삼십육 분. 예. 예. 조금 그 설명하기 어려운 일이 좀 있어서, 예, 공항에서 지금까지 이제 업무를, 아이고, 뭐 업무를 마치고, 예, 한번 쭉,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예, 아직 그 대중교통이 아직 다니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머무르다가 뭘 좀 먹을까 좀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뭘 좀 먹고 나서, 예, 갈까 나갈까, 이제 가야죠 이제 뭐. 예, 가운데는 이제 대폭 생략하고 공항의 새벽 시간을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보는 것으로, 예, 또 이제 공항 야행을 마무리해야죠. 예. 에, 그냥 공항의 심야, 공항의 새벽의 모습을 어, 체크했을 뿐, 뭐 크게 뭐 의미 있는 어떤 시리즈나 내용은 아니고요. 그렇습니다. 제 영상이 뭐 항상 다 그렇죠 뭐. 예. 일부러 한번 바깥으로 한번 나가봅니다. 단체 버스 승차장. 여기 이제 서울 시내로 들어가는 버스들, 여기 보면 을지대, 성남, 오리, 광주, 성남 광주 방면으로 가는 차들이네요. 여기는 케이티엑스 광명, 동탄, 동탄 가는 차도 있구나. 이천. 네, 대략 큰 방향으로 이렇게 묶어서 다니는 거죠. 네, 그 다음은 이제 부산, 안산, 아, 부천, 부천, 안산, 안산. 예. 예. 그렇게 뭐 약간 서늘한 정도고 아주 쌀쌀하진 않습니다. 예. 이 시간에 이렇게 움직이면은 여기는 그래도 좀 에, 산은 아니기 때문에 예, 아주 이렇게 쌀쌀하다거나 이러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렇다는 이야기지요. 식당은 벌써 하는 모양이다. 예. 식당은 빨리 예, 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도착장이, 예, 도착장도 뭐 이런 정도로 스케치하는 걸로 끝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롯데리아도 문을 열고 있고, 버거. 에이. 음. 글쎄 뭐 비행기를 타러 온 것이 아니어서 좀 아쉽기는 하나, 이런 식으로라도 또 공항의 냄새, 공항의 분위기, 공항의 냄새를 맡아보니까 또 좋은 점이 있군요. 예, 언젠가는 또 한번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로 날아가 보고 싶다. 특히 말이죠, 그 안 가본 도시 이름이 뜨면 그렇게 되는데, 예, 이번에 공항에 와서 이제 제가 그동안 사실은 에, 좀 관심을 좀 두지 않고 어, 국내 막 산에 돌아다니는데 막 주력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와서 이제 그 공항에서 어, 출발, 특히 출발편에 이렇게 보니까 에, 웬 그렇게 참 베트남 가는 비행기들이 많은지, 에, 베트남에 안 가본 도시에 한번 가보고 싶다, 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여기 심야 버스가 있네요. 네 시 사십 분에 출발한 서울역에 네 시 사십 분, 네 시, 네 시나 네 시 사십 분. 음, 어, 동대문 잠실 서울역에 네 시 사십 분에 출발해서 다섯 시 오십 분에 도착하겠네요. 네 시 사십 분. 에, 아, 이미 출발했겠다. 네 시 사십 분이면.
이게 공항도 오랜만에 오니까 예, 조금씩 조금씩 그 사이에 달라진 것을, 예. 그리고 또 제가 관심 있는 것만 또 보고 가고 그러는 거니까요. 예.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예, 심야버스도 있다. No drone zone. 예. 남산골 한옥마을, 한옥 빌리지, 한성백제박물관, 지도도 하나, 쇼핑 팁, 국립한글박물관, 한류위키, 슈퍼패스, 백제 선사유적, 그레이트 백제 페스티벌, 모두를 위한 투어 교육, 이런 거는 좀 가져가야죠. 네, 이 정도, 예, 한 두 권 정도만 가져가 보겠습니다. 예. 요즘 코리아, 이런 것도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죠. 어, 예, 여기 이제 강화도까지만 버스 승차권 발매기. 저 사실 버스 안에서 타도 되는데, 사도 되는데, 이게 무슨 저 좌석이 확보되는 것도 아니고. 음. 예, 이렇게 여기까지 이제 왔습니다. 아, 여기는 좀 등을 댈 수 있는 의자가 없네. 등을 댈 수 있는 의자가 있어서 좋은데. 자, 여기가 국제선 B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 이십오 분. 네. 예, 또 분위기가 또 비슷비슷하니까, 대충 비슷비슷하니까, 예, 여기 사람들 기다리는 모습, 뒷모습을 좀 한번 촬영하고, 어, 아이고, 지금 나오는 사람들 얼마나 고생했을까? 밤비행기 타고 오느라고. 그러나 그 고생 한번 해보고 싶다. <laughs> 여기 보시면은 이쪽만 보더라도 나짱, 앙헬레스, 클라크, 코타키나바루, 방콕, 사이판, 호치민, 호치민, 다낭, 반대, 아, 반다르 세리 베가완, 방콕, 다낭, 나짱, 다, 다낭, 나짱, 에어서울, 티웨이. 예, 그러니까 에어서울만 해도 다낭, 나짱이 있고요. 참 베트남 비행기가 많네.
예, 자, 일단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